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은 어, 푸우표 오징어 짬뽕면을 이용한 해장라면, 어, 북어 육수를 베이스로 해서 각종 야채와 버섯, 그 다음에 계란 어, 등등등이 들어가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요거는 튀김만두고요. 네, 요거는 파김치입니다. 집에서 직접 만든 것들이고요. 아, 라면이 금방 불기 때문에 해장라면 건더기들을 좀, 어우, 북어 건더기들, 북어 콩나물 꼬들꼬들하게. 숟가락이나 국자로 하라고요? 알겠습니다. 꼬들꼬들하게. 대파랑 다 넣었어요. 야, 국물이 너무 쪼는데? 문, 물 다, 문 닫고, 문 닫고 끓여야겠다. 아, 김치만두네. 어, 엘렁이 어서와. 아, 국물이, 네, 물량 많이 잡았죠. 그런데도 모자르잖아요. 근데 물을 지금 더 넣고 싶어도 넣으면 안 돼. 이게 넣으면 싱거워져. 지금이 딱 좋아. 면을 빨리 건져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지널 면맛만 볼게요. 아우, 아우, 죽인다. 어우, 해장된다. 면만 먹었는데.
아. 여러분, 좀 너무 그러지 맙시다. 밥 먹는데 이렇게 욕을 하면 어떡합니까? 어우, 청양고추 아주 레덕손 발포 비타민 하나 타주시고. 어우, 맛있네요. 네, 라면입니다. 네, 비랑님 감사합니다. 요 계란 쪽. 음, 맛있게 먹고 있어요. 라면 두 봉입니다. 두 봉. 두 봉다리. 아, 이게 북어가 예술이네. 아, 와. 아, 여러분 라면 드실 때 북어 넣어서 드셔보세요. 북어. 어, 파김치 딱 알맞게 익었어. 계란 따로 먹어요. 나는 이렇게 라면에 들어간 계란 따로 이렇게 먹는 것도 좋아해. 같이 먹는 것보다. 이게 맛있던데. 어, 북어 진짜 와. 해장라면 역시 북어가 들어가야 되네요. 파김치에 이렇게 라면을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라며? 네. 말려 파는 거 그냥 나오는데. 최우수님 어서오세요. 북어 먼저 육수를 좀 내야지. 북어 먼저 육수를 한 십 분 정도 내주시고 재료 넣고 조리하시면 돼요. 음.
음, 맞아. 짜파게티에 파김치도 진짜 잘 어울려요. 근데 나는 라면의 끝판왕 김치는 총각김치. 아유, 사랑형님 어서오세요. 아니요, 시원한 맛만 있지 북어 국맛이 나지는 않아요. 아, 파김치 예술이다. 진짜 맛있다, 파김치가 이렇게. 그리고 이 우리 일산, 일산 파가 되게 유명해요. 달아, 달아, 파가. 파가 매, 매운맛 안 나고 다 달아. 파가. 아니요, 라주가 없습니다. 아, 북어가. 아, 북어가 국물을 쪽 빨아들이고 있어갖고. 파김치요? 어우, 왜 이렇게 양이 많지? 라면 두 개인데. 아, 불어서 그런가? 어, 이게 양이 좀 모자랄 때는 여러분 불려 먹는 것도 방법이네요. 어우, 양이 많네 아주. 불려 먹는 것도 방법이야. 음. 가드짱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음. 파김치는 이렇게 다 안 먹더라도 좀 이렇게 듬뿍 쌓아 올린 게 먹음직스러워 보이잖아. 대답 안 하네. 저요, 형님? 제가 이거 못 봐갖고 형님 죄송합니다. 연들님 어서오세요. 지니님 어서오시고.
음, 알제님 어서오세요. 국물? 음. 오, 야, 국물이네. 어머나. 어우, 아, 국물이 기가 막히네. 국물이 진국이야, 재진님. 푸우님 소주 몇 병 드세요? 많이 먹을 때를 말씀을 드리면 한 여섯 병, 일곱 병? 보통은, 보통은 한 병 먹습니다. 저는 평균적으로는 많이 먹진 않아요. 많이 먹는 날 많이 먹어요. 음. 아이고, 사랑형님 하나 잘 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사랑형님. 아이고, 우리 사랑형님 또, 또 이 방송에 소중한 풍선 백 점을 야매떼. 사랑합니다, 형님. 잘 쓰겠습니다. 아우, 오늘의 엠브이피십니다. 우리 사랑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형님, 더럽대가 아니라 야매떼예요. 야매떼.
어찌하면 어서와. 아, 고추 마지막에 넣은 게 맵네. 블루야, 저런 거는 신경 안 써도 돼. 무시해. 어. 라면 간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어우, 배부르다. 확실히 라면은 나는 하나야. 아, 두 개 먹으니까 해장라면인데도 니글거린다. 야옹 누나 어서와요. 아, 파김치가 신의 한 수다. 라면은 역시 한 봉지야. 아, 뜨거. 아, 어, 국물이다. 아, 어, 어, 국물이 예술이네. 어우, 아, 이거 남은 거 어떡하지? 양념, 이거 아깝다. 이거 버릴 수도 없고 먹을 수도 없고 놔뒀다가. 어? 어. 아우, 배불러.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